요 앞에 있어요. 아, 이렇게 참 오랫동안 계세요. 협찬은 우리 김인현 집사님 있어요. 네, 저를 보고 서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서약식을 거행할 텐데 오른손을 들고 예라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세 분에게 묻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으십니까? 네. 아멘으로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또 교회와 교회법에 따른 정치, 권징조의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며 순종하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또 이 지교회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해 범사를 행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본교회의 화평과 성결함을 위하여 진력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네. 마지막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변치 않는 마음으로 공동체 교회의 모든 분들을 섬기며 교우들에게 사랑을 베풀 것을 굳게 맹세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세 분께 돌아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우들에게 묻습니다. 이제 곽미령, 재영주, 김영희 씨를 본교회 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에 가르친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고 위로하며 사랑하기로 맹세합니까, 여러분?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저를 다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권사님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부족한 죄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여 천국 가게 하시고 오늘도 귀한 직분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원하는 것은 인간의 약하오나 항상 주의 손으로 붙드시고 성령을 인도하여 주사 충성되게 봉사하는 권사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결같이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교인들을 위하여 여러 가지 모습으로 정성스럽게 돕게 하시고 기도의 눈물을 뿌리는 권사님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거치는 발걸음이 미치는 곳마다 실망자가 소망을 얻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게 하시고 가난한 자들이 먹고 입는 기쁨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천사도 흠모하는 권사님이 되게 하시고 불신자들도 존경하는 권사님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마음속에 평생 잊을 수 없는 협력자로 그 이름이 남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랑하여 주시고 천국 가는 날까지, 아니 천국 가서도 이 세 분의 권사님을 눈동자처럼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큰 일꾼들입니다. 사랑하는 백성들입니다. 교우들 위하여서 한없이 힘썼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교우들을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박미령, 재영주, 김명희 성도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사랑의 공동체 교회 권사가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내가 이렇게 할렐루야. 자, 먼저 우리 박미령 집사님 권사 임직패 광미령. 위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본교회 권사로 부름받아 오늘 임직받음을 교회 성도들과 함께 축하드리며 주님의 일꾼으로 더욱 충성하기를 소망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사랑의 공동체 교회 담임목사 조하문. 권사 임직패 김명희. 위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본교회 권사로 부름받아 오늘 임직받음을 교회 성도들과 함께 축하드리며 주님의 일꾼으로 더욱 충성하게 소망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사랑의 공동체 교회 담임목사 조하문. 자, 마지막으로 우리 권사 임직패 재영주. 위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본교회 권사로 부름을 받아 오늘 임직받음을 교회 성도들과 함께 축하드리며 주님의 일꾼으로 더욱 충성하기를 소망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관을 네게 주리라. 사랑의 공동체 교회 담임목사 조하문. 자, 우리 세 분을 향해서 다시 한번 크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름다운 세 분이, 돼야 될 세 분이 권사, 아이고, 우리 꽃다발이 오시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장님들, 장로님, 우리 성도님들, 예, 꽃다발 감사합니다. 각 구역에서 구역장님들이, 또 구역원들이, 임직자들이, 먼저 된 집사들이 꽃다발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저를 또 주시는 분도 계시네요. 아, 네, 우리 배은혜 집사님 참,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기쁜 날입니다. 예, 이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찬송 1절로 4절로 축도로 마치겠습니다.